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김가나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강박장애, 원치 않는 생각이 자꾸 떠오른다면 영상에서 강박장애의 한방치료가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강박장애에 정말 한방치료가 효과가 있는지 논문에 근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한음한의원에서 발표한 강박장애 환자의 한방치료 효과에 대한 후향적 연구 논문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논문에서는 이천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내원한 강박장애 환자들 중에서 양약을 복용하지 않으면서 팔 주 이상 한방치료를 지속한 환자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선정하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가 한의학적 진단 방법인 변증을 통해 한약치료, 침치료 및 한방정신요법을 병행하여 환자의 증상에 맞게 시행하였는데요. 먼저 팔 주간의 치료 후 변화를 살펴보면 강박사고의 심각도를 평가하는 설문인 파두아 아이씨엠에이 및 와이비오씨에스 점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고, 그 밖에도 불안을 평가하는 설문인 스테이, 비에이아이와 우울을 평가하는 설문인 비디아이 투 점수 역시 유의미하게 감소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논문에서는 십이 주 이상 치료를 시행한 열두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도 추가적인 분석을 시행하였는데요. 팔 주 치료 때보다 십이 주 이상 치료를 했을 때 거의 모든 설문의 점수가 팔 주간 치료했을 때 대비 더욱 큰 폭으로 감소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불과 팔 주에서 십이 주 정도의 치료만으로도 강박장애에 실제로 한방치료가 매우 효과적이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강박장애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이 평소에 갖고 있던 불안 및 우울까지도 같이 호전되는 결과를 보면 한방치료가 강박장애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경정신과 질환에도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서 논문에서 보셨듯이 강박장애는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호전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저희 한음에서는 언제나 근거 중심적인 치료로 환자분들의 증상을 해결시켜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편안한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저희 한음이 도와드릴게요. 강박에 대한 다른 영상들도 있으니 많이 봐주세요.